여러분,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왜 이리도 복잡하고 어렵고 힘들까요? 그리고 이 힘든 삶의 문제는 언제나 평안한 그런 시간들을 맞이하게 될까요? 정말 우리가 살아있는 날 동안에 그런 날을 우리가 경험할 수나 있을까 싶기도 합니다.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그리고 아담을 초청한 에덴 동산도 함께 살아간다는 것이 깨어지고 그리고 어려웠던 것이 현실이었습니다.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넘지 말아야 될 선이 있었던 거죠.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겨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인간은 순종해야 할 그런 책무가 있었지요. 그런데 그게 깨지면서부터 에덴은 더 이상 에덴이 아니었고 하나님도 아담도 옛날의 모습은 아니었습니다. 어쩌면 우리의 가정 안에서도 남편과 아내 사이에 지켜야 될 선악과, 자식과 부모 사이에도 그렇고 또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인간관계 속에는 그런 지켜져야 할 선악과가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보면 인간은 지혜를 구해야 하고 그 지혜는 우리들을 공의롭고 정의롭고 정직한 삶으로 만들어준다고 했습니다. 공의가 무너지면 우리가 사는 세상이 어지러워지고요. 정의가 무너지면 불의가 왕노릇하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또 억울함과 피 흘림 속에 살아가게 되겠습니까? 정직이 무너지면 마찬가지겠죠. 그런 면에서 오늘 하나됨이 왜 와해되었을까? 우리 인간관계, 하나님하고의 관계를 어떻게 가꾸어 가야 할까? 그런 부분들을 한번 점검해보는 화요일 날 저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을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, 무엇을 올려드리겠습니까? 정말 해야만 하는데 안 하고 있는 거죠. 이것도 우리가 선악과를 손대고 있는 거죠. 여러분, 에덴 동산에서 아담이 실수했을 때 하나님이 찾아오지 않으셨습니까? 그때 아담이 하나님 앞에 내가 이렇게 연약한 사람이었습니다. 하나님, 내 부족함을 용납해 달라고 했더라면 성경은 어떻게 기록이 되었을까요? 혹 요즘 우리들 찾아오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과 생각은 닫고 있는 것은 아닌가 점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. 하나님과 하나됨을 이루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할까 생각해 보시고요. 교회와 하나됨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 있을까? 우리는 한 몸, 우리의 지체들과 하나를 이루어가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 말입니다. 내가 무너뜨린 선악과를 내가 잘못했다고 고백해야 되는 것은 아닌가? 또 무너뜨린 선악과에 대해서 우리가 용납과 수용을 해야 할 부분이 있는 것은 아닌가? 한번 오늘 저녁에 가기 전에 우리 한번 돌이켜 보았으면 좋겠습니다. 목회자와 그리고 성도와 사이에 하나됨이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까? 하나됨을 위해서 무엇을 내가 어떻게 해야 할까? 한번 기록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 낮에도 잠깐 그 직장생활 하시는 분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. 도무지 하나 되지 못하고 상하관계에서 동료 가운데서 한 몸을 이루지 못하는 사람들 때문에 서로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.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내가 속한 공동체 속에서 어떤 모습일까? 또 내가 무슨 일을 해야 할까? 기록을 꼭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가 매일매일 듣는 이 뉴스들, 험악한 이야기들, 그리고 어떤 면에서 우리와 너무 다른 가치관의 이야기들, 여러분, 이 세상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하나됨을 이루면서 우리의 정체성을 유지해 갈 수 있을까? 곰곰이 묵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개인적인 점검, 음, 한번 이 교제와 관련해서 부모님과 또 아내와 남편, 또 동료들 지극히 개인적으로 체크하셔야 될 부분들을 점검해 보시고 또 이 밤 하나님 안에서 평안한 잠을 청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내가 선악과를 손대었던 것이 무엇이 있는지, 또 선악과를 손댄 사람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다가가서 깨어졌던 이 관계를 다시 복원해야 하는지 하나님 지혜를 주시고 은혜를 덧입혀 주옵소서. 오늘 이 밤도 주의 은혜 안에 우리 모든 식구들을 평안한 밤으로 축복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